시작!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땅. 오늘은 어딜 왔죠?
이 용인 산골인데요, 산골?
그러게. 왔는데 왜 이렇게 감성이 좋아?
그니까요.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고 낚시터가 있어, 저기 아예.
아, 여기 들어오는 길이 대박이에요. 이따 나가면서 좀 찍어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뭐 먹으러 왔죠?
오리를 먹으러 왔지, 오리.
네.
여기가 근데 왜 특별한 곳이야? 오리 가게 많잖아, 솔직히.
불판이 진짜 엄청 커가지고 걷다가 이제 밥도 볶아서 돌돌 말아먹고 그런 곳이잖아요.
돌돌 말아먹는 거기가 여기야?
예. 예, 이 감성 못 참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먹으려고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아, 맞죠, 맞죠.
그 돌돌 말아먹는 약간 그 바삭하고 고소한 그 맛에 먹으려고.
예, 과자 같은 볶음밥.
맞아, 맞아.
보세요.
산장 이런 데 온 것 같아.
너무 좋은데?
소스하고 양념하고 해요. 뭘로 해볼까요?
로스로 주세요.
이렇게 서서 구워주시는 공간이 있네요.
딱 여기 앞에서 하게 돼 있는 것 같아, 시스템이. 요게 인분으로 하면 몇 인분 정도 되는 거예요?
두세 분이서 드세요.
두세 분 정도?
아, 이런 그 유명한 식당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근데 촬영 안 되는 데들이 좀 있어서 이렇게 산속 깊은 데까지 찾아낸 거예요.
난 감성 너무 좋은데, 근데.
그죠? 아니, 이런 산속에서 동치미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살얼음 건데 기계로 하는 건가?
네. 좋아요?
시원하다.
여기 오니까 그 생각나네요. 저희 베트남에서 그 철판 요리.
아, 덴판야끼 갔던데
네. 아, 진짜 맛있었는데.
맛있었어.
네.
배도 좀 불렀던 것 같은데 거기?
맞아요. 많이 시켰죠, 그때. 그 오리기름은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양파가 안 그래도 당도가 또 있잖아.
네.
근데 딱 구워지면 이게 당도가 딱 높아지면서 오리 기름에 딱 있으면서 완전히 또 푹 익은 양파는 식감이 없잖아.
네.
지금 딱.
야채 먼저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이거 완벽히 익은 거죠?
맛있어.
이거예요?
뭐야?
아, 여기 지금 식당 창문 앞에가 그냥 바로 산이에요.
맞아, 맞아.
네.
이게 느낌이 산 초입이지만 이 안쪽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이게 도시에 있었으면 뭔가 그냥 오리고기집 이랬을 수도 있어.
아, 저희 한국 와서 촬영한 식당 중에 솔직히 손가락 안에 좀 꼽히는 것 같은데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오리 냄새도 강하지가 않아.
아, 그러게요. 아, 그 생각을 안 하고 있었구나.
닭에서도 어쩔 때 먹으면 닭 비린내가 나잖아.
네, 그죠, 그죠.
오리 비린내 같은 그 맛은 안 나. 딱 잘 잡으셨는데? 어. 아.
아, 진짜 맛있다. 형 원래 감자도 좋아해요?
너 좋아하잖아, 그래서.
아, 이제 이해했네?
<laughs> 어.
설마 그 감자처럼 생겼다 이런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오늘 옷 색깔, 오늘 옷 색깔.
아, 아, 아,
껍질, 껍질. 찬영이가 좀 얼굴이 동그랗긴 해.
아, 완전 오리만 전문이네요. 다른 건 없네요.
그런 거 없어.
오리 흡입 중.
2, 3인분이야.
이거 지금 2, 3인분이에요? 1인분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한, 냉정하게 얘기하면 1.5인분 정도.
음.
일단 한 반마리는 그냥 더 시켜야 될 것 같고, 저 누룽지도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사장님, 반마리 로스 추가 좀 해주시고요.
로스를요?
네네.
네.
어느 정도 다 구워지면은 바로 누룽지 시킬 수 있는 건가요?
예.
아, 그러면 반마리 먼저 추가하고.
아, 이 기름 향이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이 기름에다가 볶았다고 생각해봐.
아, 그냥 흰밥만 볶아도 맛있지.
맛이 있겠어, 없겠어? 좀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진 게 더 맛있다. 껍질은 없는 거죠?
껍질이 없으면 맛이 없어요.
아, 있는 거예요? 껍질이 여기?
아, 그러면, 예, 요런 건 껍질이잖아요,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아, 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정신없이 먹어갖고.
아, 근데 껍질 없으면 맛없어요. 오리는 거의 다 절반이 껍질인데. 우리 집에 와서 실망하고 간 사람은 없어요.
<laughs>
저희도 실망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네.
그냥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뭔가 1대1 그 오마카세 온 것 같아.
음. 약간 지금 개인적으로 느낌도 앞에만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볶아주시고 이러면은 나를 위한 어떤, 있어, 있어.
그런 느낌 좀 있어요?
딱 여기까지 왔어. 복분자 같은 거에 이거 딱 먹으면 맛있겠네. 아니면 그냥 시원한 맥주.
오, 계속 쳐다보고 있게 되네.
원래 앞에서 고기 구워지고 있으면 대화를 안 하잖아.
네. 아, 아니 근데 여기 들어오는 길에 이 앞엔 다 낚시터인가요?
예.
안 그래도 내가 낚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들어오는 길에 낚시터 있잖아.
네. 네.
낚시 좀 해?
저요?
어.
사람 잘 낚죠.
상상치도 못하게 내 멘트를 그대로 훔쳐가갖고.
<laughs> 아, 당황하셨어요? 아, 여기 사장님이 힘이 세셔가지고 돌이 좀 갈라졌네.
<laughs> 밥도 갈라지나요?
이건 나눠드리는 거고.
아, 네.
<laughs> 어? 재밌다. 오, 누드김밥 같네.
그냥 일반 누룽지 같은 느낌이나 약간 심심해.
네.
약간 심심한 거 김치나 오리 고기 딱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네. 제가 볼 때 여기 식당 오시는 그 구독자분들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그때 그 기억나세요? 베트남에서 철판 요리 찍었을 때 엄청나게 좀 난리 났었거든요.
그 가게가?
네, 그 식당 어디냐고. 베트남 사시는 한국 분들한테.
아, 베트남 분들이
네, 가격도 쌌잖아요.
싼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한국에 있는 데판야끼랑 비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가격을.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총 얼마 나왔냐면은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사람 많네요.
아, 그러네. 썰매도 하고.
아, 이게 다 낚시터야?
아, 너무 좋다, 느낌.
네.
아, 저런 썰매 타본 적 있어?
아니요?
나 진짜 애기 때 타본 적 있는 것 같은데.